아, 그때 꼬리만 안 물렸어. 이거 깼는데.
그러게요. 아까 그 나무 상자에서 막아야 돼요.
똑같아요. 막으세요. 진행 때까지. 앞에 있지 마세요.
앞에 있지 마요.
앞에 있지 마세요.
5초 보고.
Back, back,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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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back.
빠져요, 빠져요. 수류탄 한 개씩만 던지고 빠져요.
버튼 눌러요, 빨리. 버튼 눌러요. A3!
A3.
A3! A3 어쨌음. 오케이, 오케이. 15초, 15초.
좋아요.
이제 빼요, 빼요.
Back,
뒤로, 뒤로, 뒤로.
빠지세요, 빠지세요.
back. 빨리 오세요. 아, 배열을 왜 저기. 오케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뒤로, 뒤로.
들어오세요.
근데 다리 끊어져요.
번개 치면 바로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암호, 암. 네.
오케이.
암호, 여기서 한번 쓰고 가요.
여기서, 여기서 말해요, 여기서.
암호 한번 쓰고 가.
여기서 말해. 아, 거기 있으면 안 돼요. 준비돼요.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앞에 fire 까세요.
여기가 제일 안전거리예요.
Fire, fire.
여기서 막아요.
앞에 fire.
너무 앞에 가지 마요.
아, 제발 배럴 때리지 마요, 제발.
자,
암호 좀 뒤로 와서, 암호 앞으로 가니까 사람들 앞으로 가잖아요.
오, 난가, 난가, 난가.
진행함. 네, 뒤로, 뒤로.
뒤로.
개구 뚫든 말든. Go go.
오케이, 오케이, 뒤로 오세요.
열렸어요, 빠져요.
진행 빠르게.
진행 빠르게, 빠르게.
뭐야, 이게 왜 문 열려있어? 여기 막아요. 문 열려있어요.
뭐야, 이거. 뒤로, 뒤로, 뒤로.
보스는 문신해주세요. 보스는 문신했어요.
뒤로, 뒤로, 뒤로.
빨리 와, 빨리 와.
빼요, 빼요.
아니, 이거 lag 걸린 거임.
문 열렸어요.
이거 lag 걸림, lag 걸림.
빨리 와요. 보스는 문신했어요.
쭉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그냥.
빨리 와요. 문 닫혀요.
기자님.
아이고, 나고 왜 이렇게 많아?
아, 나고요.
기자님.
네?
파이어 계단에서 같이 맞고 가요, 이제. 마지막에 쓰고 가요.
마지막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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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제가 수류탄 던질게요.
여기다 써야겠다, 그러면.
난간 잊지 마요.
뒤로, 뒤로. 바로스님 뒤로 오세요.
바루스님 와요. 그냥 와요.
님들 수류탄 다 던지세요.
난간 조심.
혹시나 난간이 경기되면.
오우.
수류탄 다 던지세요. 어차피 리셋되니까 모든 무기는.
아유, 난간. 게임.